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이틀 동안 독방이 아닌 직원들 당직실에서 머문 것으로 드러났다. 정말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. 미친 게 아닐까. 십사일 사정당국 등에 따르면 구속영장이 발부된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쯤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름과 주민등록번호, 주소 등 인적사항을 확인한 뒤 간단한 건강검진과 신체검사를 받았다. 왼쪽 가슴 부분에 수인번호가 새겨진 수의로 갈아입은 박 전 대통령은 범죄 혐의자 식별용 얼굴 사진을 찍고 자신의 수용시설로 이동했다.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배정된 삼 점 이 평 규모의 독방에 들어가기를 거부했다. 시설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이유를 들며 다시 도배를 해달라고 요구했다. 이에 구치소 측은 긴급하게 박 전 대통령의 독방에 도배를 다시 해주고 시설까지 정비했다. 특히 구치소 측은 도배를 하는 이틀간 박 전 대통령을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취침을 시키는 특혜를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다. 하지만 이는 명백한 불법이다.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대한 법률 제십사 조에 따르면 구치소 수용자는 독거 수용을 원칙으로 한다. 다만 독거실이 부족하거나 수용자의 신체 보호와 정서적 안정을 위해 필요한 때 등에 혼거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. 따라서 교정당국이 도배를 이유로 박 전 대통령에 대해 직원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서 취침하는 특혜를 준 것은 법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다. 법무부 측은 이에 대해 개인의 수용 생활에 관한 사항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공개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란다고 밝혔다. 삼십 년 넘게 근무한 전직 구치소장은 아무리 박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라고 해도 예외일 순 없다며 수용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시정장치가 있는 독방이나 혼거방에 재워야 하기 때문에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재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규정 위반이라고 강조했다. 다만 해당 수용자의 독방에 문제가 있을 경우 다른 독방에 재우거나 다른 수감자들과 함께 혼거방에 수감하게 돼 있다며 당직실에서는 수용자가 주간에 상담을 받거나 밤늦게까지 검사로부터 조사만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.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십 일 탄핵이 인용된 뒤에도 청와대에서 퇴거하지 않아 거센 비난을 받았다. 당시에도 삼성동 사저의 도배 공사를 비롯해 보일러 고장 등을 이유로 들며 이틀이 지난 십이일 청와대를 떠났다. 과거 구속됐던 전두환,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은 별도 건물에 특수 독방을 만들어 수감돼 특혜 시비를 불러일으켰다.
노태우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서울구치소에서 일반 수감자와 완전히 분리된 별채 형식인 육 점 육 평 규모의 방과 접견실, 화장실 등 세 곳으로 구성된 독방을 배정받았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은 같은 해 십이월 안양교도소에서 노 전 대통령과 똑같은 처우를 위해 시설을 일부 개조해 육 점 사칠 평 크기의 독방, 접견실, 화장실을 마련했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들에 비해서는 작은 독방을 배정받았다. 하지만 일반 수용자보다 배가 넓은 삼 점 이 평의 독방에 수감돼 특혜 논란이 제기됐다. 법률상 파면된 박 전 대통령이 받을 수 있는 예우는 경비와 경호 차원에만 그치기 때문이다. 박 전 대통령의 삼 점 이 평 독방은 사 인실인 팔 점 사팔 제곱미터보다도 넓다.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비선 실세, 최순실 씨 등 다른 수용자들이 쓰는 독방 넓이는 육 점 오육 제곱미터 또는 오 점 영사 제곱미터이다. 앞서 법무부는 지난 일일 박 전 대통령에 대해 방 크기를 제외하고는 방에 비치되는 집기 종류, 식사 등 다른 조건을 일반 수용자와 동일하게 적용한다고 밝혔다. 동일하기는 개뿔 특혜 좀 없애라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이틀 동안 독방이 아닌 직원들 당직실에서 머문 것으로 드러났다. 정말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. 미친 게 아닐까. 십사일 사정당국 등에 따르면 구속영장이 발부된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쯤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름과 주민등록번호, 주소 등 인적사항을 확인한 뒤 간단한 건강검진과 신체검사를 받았다. 왼쪽 가슴 부분에 수인번호가 새겨진 수의로 갈아입은 박 전 대통령은 범죄 혐의자 식별용 얼굴 사진을 찍고 자신의 수용시설로 이동했다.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배정된 삼 점 이 평 규모의 독방에 들어가기를 거부했다. 시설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이유를 들며 다시 도배를 해달라고 요구했다. 이에 구치소 측은 긴급하게 박 전 대통령의 독방에 도배를 다시 해주고 시설까지 정비했다. 특히 구치소 측은 도배를 하는 이틀간 박 전 대통령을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취침을 시키는 특혜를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다. 하지만 이는 명백한 불법이다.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대한 법률 제십사 조에 따르면 구치소 수용자는 독거 수용을 원칙으로 한다. 다만 독거실이 부족하거나 수용자의 신체 보호와 정서적 안정을 위해 필요한 때 등에 혼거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.
따라서 교정당국이 도배를 이유로 박 전 대통령에 대해 직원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서 취침하는 특혜를 준 것은 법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다. 법무부 측은 이에 대해 개인의 수용생활에 관한 사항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공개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란다고 밝혔다. 삼십 년 넘게 근무한 전직 구치소장은 아무리 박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라고 해도 예외일 순 없다며 수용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시정장치가 있는 독방이나 혼거방에 재워야 하기 때문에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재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규정 위반이라고 강조했다. 다만 해당 수용자의 독방에 문제가 있을 경우 다른 독방에 재우거나 다른 수감자들과 함께 혼거방에 수감하게 돼 있다며 당직실에서는 수용자가 주간에 상담을 받거나 밤늦게까지 검사로부터 조사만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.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십 일 탄핵이 인용된 뒤에도 청와대에서 퇴거하지 않아 거센 비난을 받았다. 당시에도 삼성동 사저의 도배 공사를 비롯해 보일러 고장 등을 이유로 들며 이틀이 지난 십이일 청와대를 떠났다. 과거 구속됐던 전두환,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은 별도 건물에 특수 독방을 만들어 수감돼 특혜 시비를 불러일으켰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서울구치소에서 일반 수감자와 완전히 분리된 별채 형식인 육 점 육 평 규모의 방과 접견실, 화장실 등 세 곳으로 구성된 독방을 배정받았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은 같은 해 십이월 안양교도소에서 노 전 대통령과 똑같은 처우를 위해 시설을 일부 개조해 육 점 사칠 평 크기의 독방, 접견실, 화장실을 마련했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들에 비해서는 작은 독방을 배정받았다. 하지만 일반 수용자보다 배가 넓은 삼 점 이 평의 독방에 수감돼 특혜 논란이 제기됐다. 법률상 파면된 박 전 대통령이 받을 수 있는 예우는 경비와 경호 차원에만 그치기 때문이다. 박 전 대통령의 삼 점 이 평 독방은 사 인실인 팔 점 사팔 제곱미터보다도 넓다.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비선 실세, 최순실 씨 등 다른 수용자들이 쓰는 독방 넓이는 육 점 오육 제곱미터 또는 오 점 영사 제곱미터이다. 앞서 법무부는 지난 일 일 박 전 대통령에 대해 방 크기를 제외하고는 방에 비치되는 집기 종류, 식사 등 다른 조건을 일반 수용자 동일하게 적용한다고 밝혔다. 동일하기는 개뿔 특혜 좀 없애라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이틀 동안 독방이 아닌 직원들 당직실에서 머문 것으로 드러났다. 정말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. 미친 게 아닐까. 십사일 사정당국 등에 따르면 구속영장이 발부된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쯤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름과 주민등록번호, 주소 등 인적사항을 확인한 뒤 간단한 건강검진과 신체검사를 받았다. 왼쪽 가슴 부분에 수인번호가 새겨진 수의로 갈아입은 박 전 대통령은 범죄 혐의자 식별용 얼굴 사진을 찍고 자신의 수용시설로 이동했다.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배정된 삼 점 이 평 규모의 독방에 들어가기를 거부했다. 시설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이유를 들며 다시 도배를 해달라고 요구했다. 이에 구치소 측은 긴급하게 박 전 대통령의 독방에 도배를 다시 해주고 시설까지 정비했다. 특히 구치소 측은 도배를 하는 이틀간 박 전 대통령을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취침을 시키는 특혜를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다. 하지만 이는 명백한 불법이다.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대한 법률 제십사 조에 따르면 구치소 수용자는 독거 수용을 원칙으로 한다. 다만 독거실이 부족하거나 수용자의 신체 보호와 정서적 안정을 위해 필요한 때 등에 혼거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. 따라서 교정당국이 도배를 이유로 박 전 대통령에 대해 직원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서 취침하는 특혜를 준 것은 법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다. 법무부 측은 이에 대해 개인의 수용 생활에 관한 사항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공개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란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이틀 동안 독방이 아닌 직원들 당직실에서 머문 것으로 드러났다. 정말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. 미친 게 아닐까. 십사일 사정당국 등에 따르면 구속영장이 발부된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쯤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. 박 전 대통령은 이름과 주민등록번호, 주소 등 인적사항을 확인한 뒤 간단한 건강검진과 신체검사를 받았다. 왼쪽 가슴 부분에 수인번호가 새겨진 수의로 갈아입은 박 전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퇴교하지 않아 거센 비난을 받았다. 당시에도 삼성동 사저의 도배 공사를 비롯해 보일러 고장 등을 이유로 들며 이틀이 지난 십이일 청와대를 떠났다.
과거 구속됐던 전두환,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은 별도 건물에 특수 독방을 만들어 수감돼 특혜 시비를 불러일으켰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서울구치소에서 일반 수감자와 완전히 분리된 별채 형식인 육 점 육 평 규모의 방과 접견실, 화장실 등 세 곳으로 구성된 독방을 배정받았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은 같은 교장은 아무리 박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라고 해도 예외일 순 없다며 수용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시정장치가 있는 독방이나 혼거방에 재워야 하기 때문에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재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규정 위반이라고 강조했다. 다만 해당 수용자의 독방에 문제가 있을 경우 다른 독방에 재우거나 다른 수감자들과 함께 혼거방에 수감하게 돼 있다며 당직실에서는 수용자가 주간에 상담을 받거나 밤늦게까지 검사로부터 조사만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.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십 일 탄핵이 인용된 뒤에도 제십사 조에 따르면 구치소 수용자는 독거 수용을 원칙으로 한다. 다만 독거실이 부족하거나 수용자의 신체 보호와 정서적 안정을 위해 필요한 때 등에 혼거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. 따라서 교정당국이 도배를 이유로 박 전 대통령에 대해 직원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서 취침하는 특혜를 준 것은 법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다. 법무부 측은 이에 대해 개인의 수용 생활에 관한 사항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공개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란다고 밝혔다. 삼십 년 넘게 근무한 전직 구치소 범죄 혐의자 식별용 얼굴 사진을 찍고 자신의 수용시설로 이동했다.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배정된 삼 점 이 평 규모의 독방에 들어가기를 거부했다. 시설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이유를 들며 다시 도배를 해달라고 요구했다. 이에 구치소 측은 긴급하게 박 전 대통령의 독방에 도배를 다시 해주고 시설까지 정비했다. 특히 구치소 측은 도배를 하는 이틀간 박 전 대통령을 교도관들이 근무하는 당직실에 취침을 시키는 특혜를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다. 하지만 이는 명백한 불법이다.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대한 법률